고향으로 오는 친구들 한번 청소해줘야겠다. 청소. 여기로 오지 말라는 의미로다가. 한 명? 두 명? 하나야, 둘이야? 둘이구나. 일로와. 주웠다. 그렇지. 여기 내 구역이야. AK로 혼내주러 간다. 여기 창고 쪽에 내린 것 같았는데? 쪼르셨나? 멸치펀치 아이디 보고 쪼르셨나? 그럴 수 있지. 아니, 당연한 거지. 발소리 난다. 뭐야 얘? 뭐지?
핑크더코마맨님 99개 선물 감사합니다.
당황스럽네? 7타 총으로 치킨 200개. 오케이, 알겠습니다. 안 그래도 저 AK 쓰라고 했거든요? 이걸로 간다. 석구팔? That's no no. 석두프로 간다. 석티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 저거 안 될텐데? <laughs> 오! 세웠어! 아 잠깐만, 이거 이러면 이거 각이 안 나와서. 아 부럽다. 잘 세우네. 아 뭔가 이 지는 것 같은 이 기분은 뭐지?
석.
뭐야, 앞에 차 연기 나는 거예요? 야 잠깐만, 이거 좀 스파크 튀는데 지금 엔진에서? 괜찮네 괜찮네 이 정도면. 겜지에 소리 났다. 해우소 없는 것 같아. 그냥 열려있을 뿐. 그렇지. 아 나온나? 나이다 한번 뜨자! 아 졸았나? 안 남아? 이걸 암살 가자고? 맞아? 암살 가는 거? 이 허허 벌판을? 있어봐. 연기 나는 거 봤다 하면 쌌을 거야. 터트리려고. 심리전. 응, 안 가? 아니! 너의 배규를 뺏고 싶어. 없나 여기? 없는 거 아니냐? 없는데? 뭐야? 잠시 대기. 야, 차 쏘지 마라 이거! 나랑 싸우자. 차 쏘지 말고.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해도 차이 해도 차이. 야야야. 어이구, 배달해주셨네. 아이구야, 너무 감사합니다. 썸네일가 좋았어. 주사기 가스파이크 꽂아.
시동 끄고 온다. 시동 끄고 온다. 이 녀석, 이 녀석. 요 맛을 봐야지 아주. 요 맛을. 어? 잠깐만, 이 형님 설마 삼조끼 새거가 아니네. 아, 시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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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와. 바로 헤드 차이 났죠? 자기장 좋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기장 잠시대기. 여기 가운데 해우소가 자리가 좋아요. 근데 자기장에 한 번 더 튈 수도 있기 때문에. 아, 이미 사람이 있나 본데 저기. 잠깐만, 이거 뒤에 막자. 뒤에. 앞에 볼 때가 아니야. 뒤에 봐도 늦지 않아. 자기장 다 잠길 때까지 기다려, 기다려. 잠깐만, 너무 무서워. 아, 박았네. 이미 있었네. 아, 왜 안 들어가? 어? 잡은 건가? 아닌가? 저기 사람이 있었어가지고 안 가길 잘했다. 역시 급할수록 천천히. 어? 급할수록 천천히, 빠를수록 천천히, 느릴수록 급하게. 그냥 한번 쏴봤어요. 그 혹시나 점프나 해가지고 뽀록 헤드로 이렇게 딱 터지던지 그럴 수도 있으니까 그냥 쏴봤어요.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한번 딱 쏴보고 맞으면 이제 이렇게 되는 거고. 저기 떡상이네. <laughs> 저기 떡상인데? 오! 한 대 맞았어! 오! 양용이도 한 대 때려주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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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졌어. 어? 지금이다. <gasps> 와씨, 뭐야, 왜 이렇게 잘 던져? 이 형님 잡아야 돼. 잡아야지 내가 산다. 해도 차이! 해도 차이! 오! <laughs> 잠깐만요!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어떻게 들어가냐? 이거 어떻게 들어가요? 이거? 이거 어떻게 들어가지? 아야! 아야!
살았다! 살려주세요! 오! 해도 차이. 가자, 서가! 아! 이겼어! 이겼어! 이걸 이기냐, 이걸.
석체리님 300개 선물 감사합니다.
불태웠다. 아, 그러네. 7탄총으로 치킨 200개. 오케이, 알겠습니다. 7탄총으로 치킨 7탄총으로 7탄총이었네. 애답으로 해서 뭔가 좀 더 이렇게 또 뭐랄까요, 또 재밌는. 그쵸, 이거 애답이랑 안 먹을 수가 없었어 진짜. 요거 뻐기도 나쁘지 않았어. 피해자 시점으로 간다. 오? 아주 그냥 주머니에 있는 거라고는 그냥 다 까네 그냥. 여기서 자리 바꾸기 그 센스 좋았다 인정? 야, 에미사 아프다 이거. 응? 이게 보니까 내가 만약에 저 사람 입장에서 쏜다고 하잖아? 그럼 나 질 것 같아. 너무 잘난 척했나 방금? 잡고. 와, 1초만 있으면 살았겠네. 오케이, 여기까지.